Second. 설마 speedrun map은 아니겠지? 삼백 초짜리네? 잠깐, 저 개구리 먹어야 돼? 못 먹었는데요? 나도 개구리 좀 줘. 나 왜 죽었지? 아, 누가 던졌구나. 절대 안 되지. 와, 이걸 어떻게 지나가? 이거 개구리 없으면 못 지나간다, 이거. 이거 원래 안 밟혀? 아, 제발. 제발. 제발 끝나라. <laughs> 쟤들 하늘에서 뭐해? <laughs> 나이스. 나는 놈 위에 뛰는 놈 있다. 달리는 게 훨씬 빠르다.